어?
우와!
짜잔!
우와!
짜잔!
짜자지다!
짜잔! 짜잔!
우와! 우와!
콩순이 냉장고다!
뚜뚜뿌뿌.
하나, 둘, 아줌마 이거 얼마예요? <laughs> 선생님이 잡았네. 아저씨 빵 드시게요? 돈 내고 드세요, 돈. 돈 주세요. 돈 주세요, 돈. 뭐지?
뭐지?
누가 왔나봐.
어.
나가볼까? 엄마 나갔다 올게. 누구지?
뭐?
소율아, 택배 왔어.
응?
택배.
응?
택배.
이거 뭐야?
택배, 택배요.
이거 뭐야?
택배 왔어요. 이거 이게 뭐지? 엄마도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엄마가 시킨 거 아닌데?
네?
엄마가 시킨 거 아닌데? 누가 시킨 거지? 이거 엄마가 시킨 거 아닌데 이거 뭐지? 어? 콩순이 말하는 냉장고?
응.
콩순이 냉장고! 이거 누가 보낸 거지? 엄마 산 거 아닌데? 이모가 보냈나?
어.
물어볼게. 어?
우와!
짜잔!
우와!
짜잔!
짜자지다!
짜잔! 짜잔!
우와! 우와!
콩순이 냉장고다! 이거 손잡이로 캐리어로 해서 끌고 다닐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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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여기 냉장고에서 물도 나오고.
어. 어.
오! 완전 신기하다, 그치?
이거.
새요, 새요.
응.
이거 뜯어볼까?
응. 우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오예!
오예! 오예! 네, 네. 오예!
예!
오예! 이거 봐, 이거 스티커인가 봐. 갑시다. 오예!
예! 우와. 새요.
소율아, 그거 뭐야?
새요.
우와, 새우네? <laughs>
이거 봐요.
우와! 여기 보면 냉장고 안에
어. 어.
케이크, 그다음에 옥수수. 어디 보여주세요.
물고기. 그다음 이건 뭐예요?
떼기.
딸기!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다음 이 새우도 원래 따로 같이 다 있었는데 여기다 꼽는 거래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냉장고에 필요한 우유랑 아이스크림이랑 다른 물건이랑 여기에 붙여줄 스티커 들어있어요. 그럼 우리 스티커 먼저 붙여볼게요. 소율아, 우리 스티커 먼저 붙여볼까? 네. 이제 건전지를 끼워보도록 할게요. 건전지를 끼우는 데가 여기 냉장고 안쪽에 있대요. 여기 하나, 두 개.
엄마, 이거 어떡해? 우와!
언니 냉장고! 말하는 콩순이 장난감, 콩순이 냉장고. 소율아, 응. 여기에 뭐뭐 있는지 보여줄까요, 아빠한테? 자, 문 열어보면 뭐 있어요?
찍어봐요.
이거 봐요. 케이크. 난 새요. 새요가 말하네.
응.
케이크. 그다음에 여기 뭐 있어요? 옥수수.
우두두.
옥수수.
우두예요.
그다음에 요거 아이스크림.
아까물.
여기 밑에 또 열어보면 우유,
찌찌.
음료수. 여기도 있네요. 블루베리, 연어, 또 토마토 주스. 이렇게 많네요.
나는 나 뜨거워야.
새우가 노래 계속하네. 여기도 열어볼까요? 여기도? 여기 열어보면 생선, 딸기 들어있고요. 여기는 물을 채워서 이 앞에서 물을 따를 수가 있어요. 소율아, 물 한번 따라볼까?
우와.
물 나와요?
나오고 있어요?
네.
물소리 나는 것 같아요.
물 나왔어요?
이거.
우와, 나온다.
와! 오, 너무 많이 나온다.
너무 많이 나온다, 너무 많이 나온다.
<laughs> 물 봐야 됐다.
<laughs> 와, 물 나오는 냉장고야. 우리 집 냉장고보다 더 좋은데?
여기 우리 집 냉장고 물도 안 나오는데.
이거 뭐?
먹는 물이야?
먹는 물 아닌데? 아, 먹는 물 맞는데, 근데 먹는 물 맞긴 한데.
먹어도 되나? 먹어도 되겠죠 뭐.
찍지 마. 물 맛있어요?
<laughs>
먹을만해요? <laughs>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꽂아보면 얘가 뭔지 냉장고가 말을 해준대. 꽂아볼까?
응.
옥수수 한번 꽂아볼까? 얘? 옥수수. 그 다음에 딸기. 딸기.
네, 딸기 맛있나?
딸기 맞나?
응. 이거 물고기. 이거는?
꽉, 꽉 껴야 돼.
일단, 아긴.
생선. 뭐라고 했어?
응, 아긴.
아이스크림. 응, 소율아, 근데 이거 새우를 여기다 끼고 얘를 꽂으면 또 다른 소리도 난대.
응.
한번 꽂아볼까? 새우 다시.
일단.
빼봐. 어? 짭조름하니 맛있지? 생선 다시 한번 또 껴볼까?
응.
세 가지 소리가 난대. 봐봐, 또 다시 껴봐. 생선 뽑아보세요.
소율이가 성격이 되게 급하네.
<laughs>
<laughs>
응.
물 한 잔 또 마실 거예요? 아, 네, 여기서 한 잔 또 마시세요. 그러면 뽑으세요.
시원해?
아.
<laughs> 최고.
아, 이것도 지금 A, B, C, D, E 있어서 꽂아놓으면은 차례대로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면 처음에 새요랑 같이 놀자. 콩순이 냉장고. 안녕, 난 새요. 헤이, 예 한 다음에 지금 동요 토마토 동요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인공지능이구만.
<laughs>
<laughs> 우와, 소율아, 그 가방도 되는 거예요? 한번 끌어보세요. 어? 그쪽 방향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소율아, 이렇게.
새요 왜 빼?
미안. 자, 이렇게 잡고 흔들어보세요.
우와. 야, 장난감 좋다. 여행 가방처럼 되네. 우와.
이거 빼고 찢었나?
바깥에도 가져갈 수 있어요?
네.
헉, 그렇구나. 우와, 소율이 좋겠다. 최고. 이거 누가 사준 거야?
이모.
이모? 이모 최고일까?
네!
최고!
이모
소율아, 이거 누가 사줬지?
이모.
이거 오늘 갖고 놀아보니까 어땠어요?
맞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얼마큼 재밌었어요? 이만큼 재밌었어요! 우리 앞으로 이거 가지고 또 재밌게 놀아봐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다른 장난감 또 영상으로 돌아올까요?
네.
네, 알겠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고 끝날까? 안녕! 안녕하세요. 그거 뭐예요?
가방이에요.
가방이에요?
네.
무슨 가방이에요?
꼬동이 가방이에요.
콩순이 가방이에요?
이거 보여.
어? 잘 붙여보세요.
따뜻해.
우와, 그거 어디서 샀어요?
아, 이모요.
이모가 사줬어요?
네.
우와, 좋겠다. 이모가 왜 사준 거예요?
아, 돈이요.
어?
돈.
돈? 이모가 돈으로 사줬어요?
네.
왜 사준 거예요? 소율이 생일이라서 사준 거지요?
네.
이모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 이모 고마워요.
고마워요.
보고 싶어요. 이모 이름 뭐예요?
보라 이모.
맞아! <laughs> 보라 이모 사랑해요. 한번 해보세요.
응이에요.
아, 네. <laughs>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 쏘쏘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또, 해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엄마 이거.